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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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모르고 꺼봤어요. 껐어요. 아이, 아이, 아이. 자, 이렇게 해주시고, 해주세요. 딱 하면 B가 완성됩니다. 완성되고요. 아, 제가 카메라 끈 건 정말 죄송하고요. 가격은 500원이고 돈 아깝다는 생각도 좀 드는 것 같고, 아, 근데 돈 아깝다는, 이거는 그래도 500원 괜찮은데 진짜 돈 아까운 게 있습니다. 자, 제가 진짜 이걸 보고 황당했습니다. 너무. 자, 알파벳 L이고요. 이건 정말 썩었다고 보셔도 됩니다. 자, 이걸 두 개, 이건 정말 썩었습니다. 그래서 뽑지 마세요. 자, 이렇게 돼 있어요. L이. 한번 변신해볼까요? L이 사지 마세요. 그냥 사지 마세요. 제가 L을 보고 사지 마세요. 정말 L 사지 마세요. 자, 변신 모습 이렇게 돼 있고요. 변신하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. 별로죠? 괜찮으신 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. 근데 저는 별로. 한번 비교해볼까요? L이랑 B를 한번 비교해보겠습니다. 아, 나 이렇게 시간 많이 없는데. 자, 한번 변신해보겠습니다. 여러분 빨리 변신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카메라 계속 켜놓으세요. 구독해주시고, 자, 구독해주시고, 밥 먹고 똥 싸고 그런 게. 자, 이렇게 돼 있죠. M, 아, B 이거와 이렇게 요거의 차이점. B가 훨씬 멋있죠? B가 훨씬 멋있습니다. 자, L은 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별로 그다지 보여드릴까? 모르겠다. 어쨌든 안녕히 계십시오. 감사합니다. 제가 영상 모르고 끈 거는 죄송하고요. 만약 이 영상을 2편을 찾아보셨다면 유튜브 검색에다 로봇 이게 B 2편이라 치시면, 아니요, A B 알파벳 로봇 B 2편을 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